어, 밀가루와 우유와 계란 두 개로 반죽을 합니다. 반죽한 것은 옆에다 두고요. 이제 피자 만드는 순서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센 불을 틀고 어, 약간 이렇게 뜨거울 때까지만 예열, 예열을 한 후 끄겠습니다. 계속 뜨겁게 하면 피자가 다 어, 토핑을 얹기 전에 다 익어버려요. 이렇게 하고 기름을 넣고 어, 아까 반죽한 밀가루에 반을 넣습니다. 반을 이렇게 해서 이 밀가루로 두 판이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핫케이크 만들어 보셨죠? 핫케이크 만들듯이 이렇게 넓게 펼쳐줍니다. 자, 이렇게. 그리고 반죽, 그 다음에 두 번째 소스. 소스도 이걸로 두, 어, 두 개의 피자를 만들기 때문에 반 정도만 이렇게 군데군데 얹어주세요. 자, 이, 이. 자, 골고루 친구들과 사이좋게 이렇게 얹어줍니다. 이미 예열이 너무 많이 됐나 봐요. 반죽이 익어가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반죽, 소스, 그 다음에 세 번째 토핑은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해 왔죠. 먼저 음, 양파 슬라이스한 링을 이렇게 깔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음, 비엔나 햄, 이거는 그냥 술술술. 자, 이렇게 비엔나 햄은 많이 들어가도 맛있으니까 좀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포인트 초록 색깔로 피망으로 포인트를 넣습니다. 자, 다시 일 번 반죽, 이 번 소스, 삼 번 토핑. 그런 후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피자 치즈만 얹어주면 끝입니다. <laughs> 자, 피자 치즈도 나눠주는 피자, 피자 치즈에 반을 넣습니다. 그리고 피자 치즈를 듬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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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듬뿍 얹어야지 맛있겠죠? 자, 오, 점점 이제 비주얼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일 단계 끝! 자, 이렇게 한 후에 뚜껑을 덮고, 선생님 뚜껑은 약간 후라이팬보다 작은데 뚜껑을 딱 덮고 그 다음에 불을 켭니다. 이때 주의할 점, 매우 주의할 점은 이렇게 센 불에서 하게 되면은 얘가 다 타버려요. 그래서 띠띠띠띠띠 제일 약한 약불에서 한 십 분 정도 아주 맛있는 냄새를 맡으며 기다립니다. 끝! 십 분 후에 보겠습니다. <laughs> 끝!